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으로부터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는 칭찬을 받았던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이 자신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떠나서 예수님께로 옮겨가는 것을 보면서 했던 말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겨우 6개월 먼저 태어난 예수님과 동갑내기 젊은 선지자였습니다. 그런 그는 자기 스스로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소개하면서 곧 오실 메시아를 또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세례를 베풀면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역을 펼쳤던 사역자입니다. 누구보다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렸던 요한. 그는 마침내 예수님이 오셨을 때 물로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고 메시아가 예수님이심을 세상에 알리면서 사역의 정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고 나서 서서히 사라졌던 사역자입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떠나 예수님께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서도 신랑의 결혼식을 기쁨으로 지켜보는 친구처럼 기쁨으로 나는 충만하였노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30절에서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는 말을 남기면서 마침내 순교의 제물이 되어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예수님보다 세례 요한이 훨씬 인기가 많았고 그의 영향력은 비교할 수 없이 컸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과 동역하자고 제안할 수도 있었고 본인이 갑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흥함을 위해서 자신이 쇠하여야만 하는 것을 알고 미련 없이 영광의 자리를 버리고 순교의 현장으로 떠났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세례 요한이었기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례 요한을 통해서 진정한 사역과 참된 영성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진정한 큰 자란 어떤 사람인지를 또한 깨닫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흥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흥하기를 원하십니까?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첫째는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죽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죽어야만 내 인생에 예수님이 흥해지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으려면, 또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반드시 내가 쇠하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누구보다도 더욱 그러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또 이스라엘이 존경하는 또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이라. 그러니까 육신의 자랑으로, 육신의 영광과 자랑으로 따진다고 한다면 그 누구보다도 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스스로 쇠하기를 결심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과 8절과 같이 자신에게 유익을 주던 육신의 자랑과 영광을 모두 해롭게 여기면서 배설물로 버렸던 것입니다. 즉 세상 아무것도 아닌 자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서 누리던 영광과 그 자랑을 버린 것입니다. 한마디로 죽은 것이죠. 세상으로부터는. 그리고 얻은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흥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예수님이 쇠하고 내가 흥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봅시다. 또 두 번째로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삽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고 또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섬긴다는 것은 세례 요한처럼 내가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미움과 분노, 분열과 시기, 판단과 정죄는 예수님의 몸을 찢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말로 참회하고 참회하는 심정이었습니다. 교회는 목사가 죽어야 흥해진다는 것을 또 진심으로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이셨으나 자기 영광을 버리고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또 가장 낮은 곳에서 죄인들과 병자들과 친구가 되셨고 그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여셨고 또 하나님 나라가 흥하게 하셨습니다. 그렇듯이 내가 흥해지려고 한다면 그 사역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 되고, 또 마찬가지로 모든 성도는 예수님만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서로가 서로를 섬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미워하지 맙시다. 또 분노하지도 맙시다. 판단하지도 맙시다. 내가 살고 상대방을 죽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공감하기 위해 나를 죽이고 이해하기 위해 나를 죽이고 또 상대방이 흥할 수 있도록 나를 낮춥시다. 그리고 친구가 되어주도록 합시다. 또 세 번째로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내가 죽어야만 흥한다는 거예요. 기업을 하든지 직장을 다니든지 사회생활에서 성공하려면 결국 좋은 인맥을 많이 형성하는 사람이 성공하기 마련입니다. 어제 신문에서 6만 5천여 사람들과 시시각각으로 소통하는 대한민국 인맥 왕이라는 분에 대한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분은 아내와 사별 후에 3년 전에 교회를 등록을 했는데 2년 만에 75명을 전도해서 교회에 등록시켰다고 합니다. 바로 인맥 하나 가지고 그렇게 전도를 시킨 거예요. 바로 서울 경제인연합회 회장 박희영 명예집사라는 분이신데요. 인맥이라는 것은 정계, 재계, 학계 또는 같은 계통이나 비슷한 계열로 엮여진 사람들과의 유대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유대관계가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진정한 인맥을 쌓을 수 있을까요? 박희영 집사는 스마트폰에 저장된 인맥만 해도 15,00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분은 인맥에 쌓는 법칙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더군요.
첫째는 70대 30 법칙을 설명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남을 위해서 70을 쓰고 나를 위해서 30을 쓰면 반드시 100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 법칙은 꼭 내가 가진 재물에 대한 것만 가진 것이 아니라 대화를 하거나 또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가 항상 70을 양보하는 그런 배려하는 미덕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그렇게 되고 내가 30을 갖고자 한다면 반드시 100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49대 51 법칙입니다. 공을 나눌 때 항상 상대방에게 51을 주고 내가 49만 가지라는 거예요. 그 미미한 1%가 나중에는 큰 힘이 되어서 내게 돌아온다는 것이죠. 이건 이제 경제 법칙인 것 같은데요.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것은 셋째, 넷째인 것 같아요. 미인 대칭 비비불이라는 또 말을 만들었더라고요. 미인 대칭 비비불이라는 것을 뭔가 봤더니 미소 짓고 인사하고 대화하고 칭찬하는 것을 실천하면서 비난과 비판과 불평을 하지 말라. 이것만 해도 세상에서 성공한답니다. 그래서 이분에게 6만 5천 명의 인맥이 쌓였다는 거예요. 미인 대칭 비비불. 한번 메모해 보실래요? 미인 대칭 비비불. 미소 짓고 인사하고 대화하고 칭찬하는 것을 실천하면서 비난, 비판, 불평을 하지 말라. 그리고 정 그것도 못하겠다고 한다면 넷째, 참고 미사만 잘해도 성공할 수 있답니다. 참고 미사. 이게 뭘까요? 참 잘했어요. 고맙습니다. 미안해요. 사랑합니다. 이 네 가지만 잘해도 좋은 인맥을 형성할 수 있고 사회생활에 성공할 수 있대요. 저는 이걸 보면서 참 많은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이 중에 저는 한 가지도 제가 제대로 해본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또 결심을 했거든요. 그럼 결국 이 사람이 설명하고 있는 이 네 가지 법칙도 보게 되면 공통점을 보면은 항상 내가 약간 손해보는 입장인 것이죠. 배려하는 입장이 되는 것이고 상대방에게 더 많은 걸 주고 대화를 하든 뭐라든 간에 항상 더 많은 것을 양보하고 더 세워주고 친절을 베푸고 칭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국은 성공하는 방법이고 좋은 인맥을 형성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결국 내가 죽으니까 더 많은 것을 얻게 된 것이죠.
현대의 가장 효과적인 전도 방법은 관계전도입니다. 얼마 전에 또 신문을 읽어보니까 한 목사님이 어린이들을 데리고 이제 또 초등학교 앞에서 전도를 하는데 경찰들이 와서 제재하면서 끌고 갔다고 한 기사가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요즘에 하도 학교 학원가에 이제 마약이 많이 이렇게 돌아다녀서 남이 주는 이제 음료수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목사님은 한 10여 년 이상을 이제 그 학교 앞에서 아이들과 이렇게 전도를 하면서 이제 간단한 간식과 이제 대중 음식을 나눠줬는, 음료를 나눠줬는데 그 음료수 때문에 또 이제 전도길이 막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가장 효과적인 전도 방법은 뭐냐면 관계 전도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도 결국은 뭐 새신자이면서 1년에, 2년에 75명을 전도해서 등록을 시켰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또 인맥, 또 본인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들을 다 그냥 교회 등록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인맥 형성, 그 다음에 관계 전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계 전도가 되려면 어떻게 될까요? 좋은 인맥을 형성해야 되는 거죠. 나쁜 인맥을 형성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익한 인맥을 형성해야 된다. 미국의 존 맥스웰 목사가 쓴 신뢰의 법칙이라는 책에서 사람은 네 가지 유형이 있다고 그래요. 어떤 유형이 있을까요? 첫 번째 유형은 항상 삶의 의미를 더해주려는 사람. 만나면 항상 삶의 의미를 더해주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둘째 유형은 항상 삶의 의미를 빼앗는 사람이 있대요. 뭐 괴롭힌다든가 판단한다든가 고발한다든가 막 이렇게 해서 삶의 의미를 뺏는 거죠. 그리고 셋째 유형은 삶의 의미를 풍요롭게 하는 사람. 넷째 유형은 삶의 의미를 파괴하는 사람. 그러니까 5대5죠. 삶의 의미를 더해주는 사람이 있고 풍요롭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빼앗는 사람, 파괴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공통적이래요. 어느 나라를 가도 유형이 그렇대요. 그러니까 반은 좋은 사람이고 반은 좀 피곤하고 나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떤 인맥을 쌓아야 되느냐? 나는 이웃에게 어떠한 사람인 것 같아요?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유익한 인맥인가요? 아니면 무익한 인맥인가요? 있으나 마나한 인맥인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주셨습니다. 이 계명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세례 요한의 말처럼 그는 흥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는 이 마음가짐이 되어야만 실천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도 깨어 일어납시다. 예수 믿는 성도답게 이웃에게 유익을 주고 세워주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이기적이고 죄성이 가득한 우리의 속사람과 겉사람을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간구하오매 성령 충만을 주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영과 육이 거룩할 수 있기를 도와주옵소서. 또한 간구하오니 세례 요한과 같은 사역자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나는 쇠하고 오직 예수님만 흥하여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서로가 서로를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위에 성령으로 부으사 전 성도에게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교회와 가정과 개인에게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